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평강과 말씀이 다스리게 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이 절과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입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사랑을 받은 거룩한 자들입니다. 그러니 성도가 입어야 할 것은 자비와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불평할 대상을 향한 용납입니다. 모두 그리스도의 성품이며 그분이 이 땅에서 보여주신 삶입니다. 이것들을 사랑의 띠로 묶을 때 온전한 하나님의 성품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구원은 새 신분만 얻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새로운 사람이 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성도는 그리스도의 평화가 마음을 다스리게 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과 회복된 평화를 한 몸인 교회 안에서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즉 복음의 진리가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성도의 마음과 삶을 주장하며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고하는 관계가 되고 신령한 시들과 찬미와 노래로 예배하는 삶을 살 때 이 일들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무슨 말이나 일을 하든지 예수님의 뜻을 대리하는 자로서 행하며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에 감사를 잃지 않을 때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그리스도의 평화가 가정에도 임하려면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들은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고 사랑해야 합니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고 아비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여 낙심케 하는 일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는 부부간에 행한, 행할 굴종이 아니라 자발적 복종이고 자신을 희생하는 사랑을 뜻합니다. 덧붙여 그리스도 안에서 남녀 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 평등하다는 것을 전제로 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종들은 땅의 주인을 대할 때 눈속임하여 거짓 기쁨을 주기보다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해야 합니다. 궁극적인 상은 땅의 주인이 아니라 하늘의 주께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상전들도 자신에게는 하늘의 상전이 있고 또 자신과 자신이 종과 하나님 앞에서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의와 공평을 베풀어야 합니다. 누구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자들로 대할 때 하나님은 우리 일터를 성소로 여기시고 우리 일을 성직으로 인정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의 평화를 일구며 사는 가정과 직장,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미국 극동방송은 봉쇄 상태에 있는 많은 사람을 위해 복음방송으로 섬겨왔다. 방송 사역을 통해 절망 가운데 있는 청취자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이들이 지역 교회들과 잘 연결되어 양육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겠습니다.